해보러 가. 그때 한번 했는데 기억이 날라나 모르겠네. 순서는 제가 그때그때 다르거든요. <laughs> 그때그때 달라서 많이 쓰는 것부터 해볼까요?
유리화.
유리화. 화가 바로 나왔네요. <laughs> 유리화. 됐죠? 좀 이쁘게 써야지. 다시 유리화. 부분분수. 아, 잘합니다. 부분분수. 계속 잘 진행이 될까 한번 보죠. 2차 함수 뭐 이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2 중 아, 이중근호 이런 거 있어요.
이중근호.
그 다음에 로그. 아, 자신 있죠. 로그. 점점 점화식. <laughs> 네, 점화식이 있고요. 맨 마지막에 한글로 표현하기 그런 factorial이 있어요. 됐죠? Factorial 이렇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그거예요. 지우개작전이라는 소리는 수열합을 계산을 할 때 한 칸 차이 또는 두 칸 차이 정도로 만들어서 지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유리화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거 있죠. 뭐 루트에다가 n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n분의 1 이라는 걸 만났대요. 이렇게. 이걸 만났대요. 그냥은 안 되잖아요. 그냥은 안 되는데 유리화를 해보면 루트 n 더하기 1에다가 빼기 루트 n이 될 거니까 한 칸 차이가 되도록 만들어 놨잖아요. 그러면 쭉 나르다 보면 막 이게 지워지겠죠? 그거 하자는 소리고요. 부분 분수. 얘도 보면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 뺀 게 나왔어요. 일단 두 개만 해보면 앞에 거분의 1 빼기 B의 거분의 1이 나오거든. 네가 한 칸 차이라면 해볼만 하겠다. 막 지워지겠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고, 이중근호도 보면 루트 a 더하기 b가 있고 빼기 루트 ab가 있어요. 그러면 원래는 절대값을 붙여야 되거든요. 절대값을 붙여야 되는데 그냥 할게. 루트 a 빼기 루트 b라고 이제 쓰죠. a가 b보다 크다고 가정을 하고 이렇게. 그러면 얘도 이렇게 지워지겠죠. 그렇게 가는 상황이 될 테고, 로그는 항상 이런 것만은 아닌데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진수가 이렇게 돼 있대요. 상향 로그래요. 그럼 로그 분자 빼기 로그 분모죠. 그러다 보니까 로그 a에다가 빼기 로그 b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한 칸 차이라면 막 지워지게 되겠죠. 그렇게 된다는 소리고, 점화식은요, 이거를 항상 얘기하는데 또 어저께 논술 시간에 보니까 못 하더라고요. 이 얘를 일단, 아, 이거부터 시그마를 쓰면 안 되지. A의 n이랑 a n 더하기 1이 있어. 근데 분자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A n 더하기 2처럼 생긴 거예요. 이렇게. 근데 주어진 조건이 a의 n 더하기 2가 A의 n 더하기 1에서 A의 n을 뺀 것으로 되어 있었었대요. 주어진 조건이 그렇게 돼 있었대요. 라고 하면 A의 n이랑 A의 n 더하기 1분의 A의 n 더하기 1에서 an 이렇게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뒤 곱한 것분에 뒤에서 앞에 거를 뺐어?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그렇게 되지 않겠니? 그러니까 얘가 앞에 거분의 1 빼기 뒤에 거분의 1 이렇게 바뀌나 봐. 되죠? 그럼 얘도 한 칸 차이는 막 지워질걸? 막 지워지는 거니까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actorial. 오씨, 이렇게 합니다. N 더하기 1 factorial이 있어요. n 더하기 1부터 하나씩 하나씩 줄여갖고 1까지 곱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분자가 n 더하기 1이 오지 않고, 잘 봐야 돼. n 더하기 1이 오지 않고 뭐가 올 것 같아? N이 와, n이 와. n이 오게 되면 n을 약분시키게 되면 n 더하기 1, 2 빠지고 n이 빠지고 n 빼기 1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요. 그게 불편한데 이 식을 바꾸기로 하죠. N 더하기 1에서 1을 빼러 갑니다. 이렇게 1을 빼고 분모는 그대로 놔. 이렇게. 돼요? 그렇게 되면 너분의 너를 했어요. 너분의 너를 하면 n 더하기 1을 날릴 거니까 n팩분의 1이 될 거고 빼기 너분의 너를 하면 n 더하기 1팩분의 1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쭉 지우기 작전을 할 수 있게 돼요. 이런 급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망원급수라고 불러요. 망원동 할 때 그 망원. 이게 멀리 떨어져 있다 그 소리예요. 왜냐하면 지우기 작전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 맨 앞에 있는 1이 남고 쫙 없어지잖아. 맨 마지막 거 남잖아. 이게 멀리, 멀리 떨어져 있죠. 이렇게. telescope 뭐 어쩌고저쩌고 지랄이야. 됐어요. 망원급수라고 불러요. 방법이 6개가 있고요. 좀 공부 더 해보면 하나 더 생겨요. 여기 대부분 이과니까 상황함수가 생기거든요. 그거는 미적분 2를 하고 하자고. 얘는 그냥 메모만 해놓으시고. 됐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잠깐 메모해보세요. 수열의 합이 계산 가능한 경우는 이런 6가지 방법, 전체는 7가지입니다만 문이과 공통은 6가지잖아요. 6가지 방법을 통해서 한 칸 차이 정도가 나도록 만들어 놓은 다음에 지우기 작전으로 계산을 하겠다. 좀 많이 쓰일 거다. 뭐 이런 거예요. 결국 뭐 얘 갖고 논다는 거지. 이걸 한 이유는 그래. 무한급수합을 계산하려면 부분합을 구한다. 극한값을 구한다. 부분합을 구하려면 SN이 필요한데 SN이 수열의 합이 계산 가능한 경우라면 여기서 끝난다. 계산이 불가능한 경우라면 그거는 쉽지가 않다. 그런 거예요. 여기 예 하나 들어볼게요. H모 대학에서 나온 문제인데 니네가 생각하는 그 대학 맞아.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n분의 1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기분이 안 좋죠. 수열의 합을 계산할 수 있나? 못해요. 이거 못해요. 못하거든요. 근데 일반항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를 보니까 급수형 일반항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n을 무한대로 뿌리면 뭐가 될까? 수렴할 것 같아? 발산할 것 같아?
미쳐버리겠죠. 이게 도대체 뭐야? <laughs> 이건 뭔데? 뭐 이런 거잖아. 근데 왜 이런 느낌은 든다? 우리 100일 때 한번 생각해 볼까? 100, 100. n이 100일 때는요. 여기는 분모가 100이지. 여기는 1부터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100분의 1까지 더한 거거든요. 그 100에서부터 200까지로 점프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분모는 100이었다가 200으로 늘어났지. 그 분모가 두 배 된 거 아니야 지금? 이해돼요? 분모는 두 배가 됐는데 이쪽은요. 100분의 1에다가 101분의 1, 102분의 1 쭉 해서 200분의 1을 더하는 거거든. 그러면 코딱지만한 새끼를 더한 거다. 그러면 얘는요. 100이었다가 200으로 가는 순간 결국 이 흐름을 보면 두 배 된 거잖아. 분모가. 두 배 된 건데 이 새끼는 아주 꼬물꼬물 커지는 거지. 그러면 n을 무한대로 보낸다는 소리는 얘는 점점 점점 조그만 새끼를 더할 텐데 여기는 막 두 배, 막 네 배, 10배 이렇게 가지 않겠니? 그럼 n을 무한대로 뿌리잖아. 얘를 확 눌러버리지 분모가. 어디로 가겠어요? 0으로 가요. 근데 이걸 증명하래. 그럼 얘기가 다른 거야. 그럼 얘기가 다른 건데 느낌은 그래. 수열의 합이 계산이 안 되는 경우는 이게 쉽지가 않다. 쉽지가 않은데 일단 문제를 딱 보고 나서 직관적으로 이해할 필요는 있다. 근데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지만 서술형으로 나오거나 이게 논술로 풀려면 이게 쉽지 않을 수 있다. 거기 그런 느낌만 일단 갖자고. 됐어요? 이게 그래요. 이제 무한등비급수 나오기 전까지는 이제 끝이야. 바로 문제 풀면 돼. 2-1번 봐요. 문제 풀면서 또 세부적인 내용 할게요. 시작. 2-1번 2분의 3, 3분의 4, 3분의 4 빼기 4분의 5, 4분의 5 빼기 5분의 6. 이거 합을 구하래. 그냥 오리지널로 풀게요. 얘가 무한급수라는 것은 인지가 됐죠. 무한급수라는 인지가 됐어요. 그 무한급수의 합을 구하라는 소리는 얘를 구하라는 소리, 이거를 구하라는 소리. 그리고 다른 표현에 의하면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가는데 an을 구하는 소리와 마찬가지. 됐죠? 그러면 이게 n번째 항을 추론을 한번 해보자. 2분의 3이니까요. n 더하기 1분의 하나 키운 거니까 n 더하기 2라고 쓰면 될 것 같고, 그죠? 빼기 하나씩 하나씩 커지는 거잖아. N 더하기 2분의 뭐야? n 더하기 하나 키우는 거니까 3. 아유 복잡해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수열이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냐면 이게 첫 번째 항이라는 거야. A의 1이고 여기가 A의 2고 이 구조 잘 봐야 돼. 여기가 A의 3이고 이랬을 거 아니겠니? 여기가 A의 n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a의 1부터 a의 n까지 더한 것을 우리는 sn이라고 보는 거잖아. sn을 먼저 계산을 해야겠죠. 그래서 스테이지를 밟어. 첫 번째 스테이지 sn을 구한다야. sn을 구하려고 봤더니 2분의 3 빼기 3분의 4 3분의 4. 직관적으로 푸는 방법 좀 이따 알려줄 거야. 일단 봐요. 이렇게 갔지. 가서 n 더하기 1분의 n 더하기 2가 되고 빼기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3이 되고 여기까지 왔어. 부분합을 구한다 스토리예요. 되죠? 여기까지. 그러면 지웠다. 여기까지 지워졌겠지? 남는 건 요 분이 남으셔. 이미 남은 거니까 SN은 결국 이거네. 2분의 3 빼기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3이에요. 이렇게 두 번째 스테이지로 가야지. 극한값을 구한다. n이 무한대로 갔어. 그러면 2분의 3에다가 빼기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3 여기까지 왔어요. 된 거죠? 그러면 limit는 수렴한다는 가정하에 사칙연산이 된다 그랬잖아. 앞에 거 2분의 3으로 수렴해. 뒤에 것은요? 1로 수렴하지? 그러니까 따로따로 찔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2분의 3에다가 1을 빼요. 2분의 1을 빼는 거니까 2분의 1이라고 명시를 해주면 돼요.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풀어야 돼. 이렇게 안 풀면 감점당해. 대충 한번 풀어보자. 이번에는. 대충 풀러 갑니다. 얘를 해보면 무한번째항으로 갔어요. 여기 지워볼게. 무한번째항으로 갔어. 그럼 스토리가 이렇게 된다? 지웠지. 지워 조심해야 돼. 맨 무한번째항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요. 여기 앞에까지 지워졌겠지. 근데 뒤에 걸 조심해야 돼. 뒤에 게 말이다. 엄청 큰 거에다가 엄청 큰 거 더하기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차수가 거의 동일하지? 그 여기는 1이라고 봐야 되는 거야. 여기 싹 지워졌잖아. 싹 지워졌는데 2분의 3에다가 빼기 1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그래서 답은 2분의 1. 그렇게 풀 수도 있어요. 맨 마지막에 있는 상황을 주목해서 보면 돼. 맨 마지막에 있는 놈이 이런 식이잖아. n으로 표현해보면 딱 그냥 싹 무시하고요. n분의 n 더하기 이런 꼴이잖아. 이런 꼴이잖아. 이런 꼴이니까 n을 무한대로 때리면 항상 얘는 1로 갈 거 아니야. 맨 마지막 게. 1로 가는 거니까 2분의 3에서 1을 빼면 2분의 1이 되겠구나 라고 풀 수도 있어요. 풀 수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인 건 이렇게 푸는 거야. 이해됐죠?